안녕하세요. 흰머리는 펌이 잘 안 나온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요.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흰머리도 펌이 잘 나올 수 있어요. 기본적으로 검은 모발과 흰머리의 차이는 멜라닌 색소가 있냐 없냐의 차이가 있거든요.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어떤 세포가 있는데 그 세포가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멜라닌 색소를 더 이상 만들지 않기 때문에 모발 색깔이 변하는 게 흰머리라고 보시면 돼요. 미세하게 더 분색을 했을 경우에는 약간의 성분 차이는 있다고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그게 펌에 지장을 줄 만큼은 아니라고 해요. 그래서 흰머리도 검은 모발과 마찬가지로 펌이 잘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예전에 어둡게 염색했을 때는 펌이 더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염색을 안 하고 나니까 흰머리인 상태에서 왠지 펌이 좀 덜 나오는 것 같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. 그거는 흰머리와 검은 머리의 차이가 아니라 예전에 어둡게 염색했을 때는 아무래도 염색약이 한번 다 썼기 때문에 모발이 데미지를 입은 상태거든요. 데미지가 있는 모발은 그렇지 않은 모발에 비해서 동일한 파마약을 발랐을 때 흡수가 좀 더 더 빠르기 때문에 펌이 좀 더 더 잘 나온다고 느낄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흰머리라고 해서 펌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흰머리의 그 컨디션에 맞는 파마약을 사용하면 흰머리도 컬이 잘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흰머리라고 해서 펌이 안 나오는 게 아니니까요. 너무 걱정 마시고 편안하게 펌을 하셔도 되시고, 단 그 모발 컨디션에 맞는 파마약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, 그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멋진 스타일 연출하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